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에, 모처럼 장에 나가서 어, 어, 요게 개발이 아니고 가재발 같아요. 제가 보니까 어, 꽃 색감이 요런 색감이 있고, 또 지난 여름에 제가 원종 개발선인장 대품을 에, 분갈이해서 동생네 정원에 뒀었는데 비 많이 맞고 <laughs> 어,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물러서 어, 가버렸어요. 완전히 가버리고 몇 가다 건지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에 예, 오늘 또 요, 요 색감이 있길래 요 요 가격표가 이거 하나에 오천 원 붙어 있어요. 그 꽃집 사장님이 저랑 좀 제가 좀 자주 또 구경도 가고 하니까 제가 막 더 싸게 달라고 졸랐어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두 개 오천 원 주고 <laughs> 데려왔어요. 어, 은근히 제가 안 사본 지 오래돼 가지고 은근히 가격이 있네요. 개발 가재발이. 근데 이제 하나 또 아쉬워서 이 색감도 저 한 번도 제가 집에 안 키워봐 가지고 그래서 어, 꽃집 간 김에 친구네 이제 꽃 선물하려고 꽃집 간 김에 갔다가 아, 요거 두 개 데려왔습니다. 요, 요 아이들은 정말 지금 배수가 첫 번째인 것 같아요. 그, 통풍 뭐 다 중요하지만 아, 배수를 기준으로 해서 흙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흙은 마사, 뭐 펄라이트, 쌍토 성분 이렇게 섞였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이게 척박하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어, 거의 마사고 상토는 별로 없습니다. 이 정도로 일단 어, 배수에 중점을 뒀고요. 어, 배수에 중점을 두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영양 보충을 하는 방법으로 얘들을 예, 키우면 실패 없이 키울 것 같아요. 어, 또 물 관리도 중요하더라고요. 이 아이가. 저는 진짜 몇 년을 키우면서 그렇게 <laughs> 보내본 적이 없는데 <laughs> 어, <laughs> 제가 자주 가지 못해요. 그 정원에. 그러다 보니까 음, 그렇게 보내고 말아서 아쉬워서 어, 또 집에 있는 이런 또 동그랗고 약간 높은 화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안에다가 난석을 많이 깔았네요. 난석을 많이 깔아서 배수를, 아, 배수가 아주 잘 되게끔. 또 화분이 깊으니까 그만큼 흙도 많이 들어가고 또 배수가 아무래도 얕은 화분보다 작은 화분보다는 배수가 덜 되겠죠. 그럴 때는 난석으로, 난석이 굉장히 가볍죠. 난석으로 배수층을 충분히 잡아주면 좋겠죠. 그리고 얘들이 꽃이 달렸잖아요. 요 꽃이 달렸으니까 꽃 달린 아이들은 뿌리 건드리면 꽃들이 힘들어 하겠죠. 너무 뿌리 건드리지 말고 그냥 흙만 채워주고 그대로 심어줄게요. 어, 얘들이 키가 좀 있고 처지는, 약간 처지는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높은 분에 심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약간 흙을 거의 많이 채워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원에서 키울 때는 거의 상토 성분이에요. 근데 화원, 환경, 그 화원에서 키우는 그 환경과 아, 집에서 키우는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음, 음, <laughs> 완전히 가지고 오자마자 정말 탈탈 털고 싶어요. 근데 예, 꽃이 멜적이 꽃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꽃을 많이 달고 있는 아이들은 탈탈 털면 얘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완전 털지 않고 그냥 적당히 그냥 있는 흙을 보충해 준다는 느낌으로 그냥 심어주면 꽃 몸살 없이 애들 잘 적응하고 살 수 있답니다. 정말 상토죠. 완전 상토잖아요. 이런 상토로 여름을 나면 무름이 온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음, 개발선인장, 가제발선인장 이름이 어차피 이 선인장이라는 이름이 붙었잖아요. 얘들이 아무래도 물 조심해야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입구가 좀 좁아서 들어가는데 좀 끼어요. 끼어도 아래 배수층을 충분히 깔아줬기 때문에 이제 물 관리하고 햇볕 많이 쬐주고 하는 일만 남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무심하다 싶게 키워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물 막 저도 물을 굉장히 주고 싶어 해가지고 <laughs> 베란다 나오면 물조리를 들고 <laughs> 마른 데 없나 하고 쳐다보는 <laughs> 타입인데, 요런 아이들은 선인장 종류랑 요런 아이들은 조금 무심하다 싶게 이파리가 어디 노랗게 되는 음, 그런 현상은 없는가, 그 정도면 아, 요렇게 심어줬습니다. 나름대로 어, 자리 잡으면 더 예쁘겠죠. 이렇게 살짝 흘러내리는 매력이 있는. 어. 그리고 얘들은 햇빛을 또 많이 보여주면 또 이렇게 짱짱하게 이 잎들이 힘이 없지 않고 이렇게 빳빳하게 서거든요. 키가 커도. 제가 원종 개발 선인장을 키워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어, 이 아이도 제가 우리 집에 왔으니까 또 잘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자 데려왔는데 예쁘긴 하다, 그죠? <laughs> 오천 원의 행복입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